안녕하세요. 장샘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갤럭시S21 5G 시리즈는 예년보다 한 달 일찍 출시되고 가격을 낮추는 등 승부수를 던진 삼성전자의 2021년 상반기 플래그십 신작입니다. 갤럭시S21 5G 시리즈의 개통 물량은 작업재 물량 포함해서 12만 대로 전작 갤럭시 S20 시리즈 대비 20%, 작업재 물량까지 포함하면 50% 정도 늘어났습니다. 5G 플래그십 최초로 갤럭시S21 기본 모델 가격은 99만원대로 책정하는 등 가격 경쟁력과 비대면 유통망을 강화해 판매 확대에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동통신업계에서도 이에 호응하듯 공시지원금을 전작의 2배에 달하는 최대 50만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당일 배송 서비스, 무인 개통 시스템, 온라인 가입 혜택을 확대하는 등 비대면 유통망을 확충했습니다. 갤럭시S21 시리즈는 고급스러운 메탈 프레임에 카메라 모듈의 두께가 얇아지고 측면으로 본체와 이어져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재질은 갤럭시S21 시리즈 모두 앞면은 내구성이 강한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를 사용하고 갤럭시S21 기본형 뒷면에만 글라스틱이라는 가공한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고 플러스와 울트라 뒷면은 지문이 묻지 않은 헤이즈 공법이 적용된 매트한 글래스 재질이고 뒷면 하단에 있는 삼성 로고는 음각 유광 처리로 고급져 보입니다. 갤럭시S21 시리즈는 기본형, 플러스, 울트라 3가지 모델로 각각의 색상과 판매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형 색상은 팬텀 그레이, 핑크, 바이올릿, 화이트이고 판매가는 99만 9천원입니다. 플러스는 팬텀 블랙, 핑크, 바이올릿, 실버이고 판매가는 119만 9천원입니다. 울트라는 팬텀 블랙과 실버 색상이 있는데 판매가는 두 가지로 256기가는 145만 2천원이고 512기가는 159만 9,400원입니다. 갤럭시S21 세 가지 모델의 스펙을 비교해보면 먼저 기본형의 스크린 크기는 6.2인치형으로 무게는 169g이고 플러스는 6.7인치형, 무게는 200g이고 울트라는 6.8인치, 무게는 227g입니다. 디스플레이는 갤럭시S21 시리즈 모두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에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120Hz는 컨텐츠에 따라 최적의 주사율로 맞춰주고 모든 터치에 미끄러지듯 매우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기본형과 플러스는 모두 FHD 플러스 2400에 1080 해상도의 flat 디스플레이이고 울트라는 WQHD 플러스 3200에 1440 해상도의 엣지 디스플레이이고 또 울트라는 전작과 달리 120HZ 주사율의 WQHD 플러스 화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PU는 5나노 64비트 octa-core 프로세서에 AP는 모두 엑시노스 2100을 탑재했습니다. 메모리 용량은 갤럭시 S21 기본형과 플러스는 모두 8기가 램에 내장 메모리는 256기가입니다. 전작인 갤럭시 S20의 12기가 대비해 너프되었습니다. 갤럭시 S20 울트라는 12기가 램에 256 메모리와 16기가 램에 512기가 메모리를 탑재했는데 갤럭시 S21 시리즈 모두 외장 메모리 마이크로 SD 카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버전은 11이고 삼성 원UI 3.0 버전을 기본적으로 사용합니다. 갤럭시 S21 시리즈는 5G에 와이파이 6 그리고 블루투스 5.1을 지원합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는 와이파이 6보다 2배 빠른 와이파이 6E를 지원하는데 와이파이 6E 무선 공유기를 같이 사용해야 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갤럭시 S21 기본형은 4000mAh, 플러스는 4800mAh, 울트라는 5000mAh입니다. 3종 모두 급속 유선 충전은 25W, 급속 무선 충전은 15W이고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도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갤럭시 S21 시리즈에는 25W 고속 충전 어댑터와 AKG 이어폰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갤럭시 S21의 기본형과 플러스 카메라는 동일한 스펙으로 전면 카메라는 1000만 화소이고 후면 카메라는 초광각 1200만, 광각은 1200만, 망원은 6400만 화소입니다. 스페이스 줌은 3배의 광학줌을 포함하여 30배 줌까지 가능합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는 전면 카메라는 4000만 화소이고 초광각은 1200만, 광각은 1억 800만, 그리고 망원 카메라는 1000만 화소이고 3배 망원과 10배 망원 두 가지로 망원 렌즈가 하나 더 생겨서 카메라 화면에 줌 옵션이 모두 4개입니다.
100배 스페이스 줌은 10배의 광학줌을 포함하여 최대 100배의 초해상도 줌까지 확장이 됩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에 탑재된 100배 스페이스 줌에는 배율이 높을수록 심해지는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 20배 줌부터는 줌 락 기능이 있어서 자물쇠 아이콘을 터치하면 손떨림 방지가 한층 더 강화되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1에 선보인 디렉터스 뷰는 후면 카메라 3개의 화면을 미리 보고 화각을 바꾸면서 촬영할 수 있어서 촬영 중에 화면 전환 효과를 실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로그 뷰는 전후면 카메라를 미리 보면서 눈앞에 있는 피사체와 함께 촬영자 자신도 사진 속의 사진 방식이나 분할화면 형태로 동시에 촬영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 원치 않은 물체나 사람이 있다면 해당 사진을 열고 상단 3점을 누르고 편집에서 우측 끝에 있는 개체 지우기 아이콘을 누르고 지울 부분을 터치하면 선택이 되어 지우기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잘못 지웠다면 되돌리기도 가능합니다. 인물을 찍을 때 얼굴 영역을 정확하게 인식해 피부톤이나 잡티를 보정해주고 머리카락이나 입술, 눈썹 등은 디테일을 살려서 자연스러운 인물 사진을 만들어줍니다. 새로 탑재된 인물 사진 모드에서는 AI가 depth 정보를 인식해 인물과 배경을 정확하게 구분하여 자연스러운 보케 효과를 주거나 high kimono와 low kimono 효과로 마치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듯한 인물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할 때 상단에서 원하는 화질과 프레임 아이콘을 눌러 바로 간편하게 선택하여 촬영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가장 뛰어난 동영상 해상도인 8K의 24프레임으로 영화 같은 영상을 찍어보세요. 동영상 재생 시 왼쪽 상단에 생기는 캡처 버튼을 누르면 마음에 드는 장면을 3300만 화소의 사진으로 캡처할 수 있습니다. 전작인 갤럭시 S20에 처음 도입된 싱글 테이크는 한 번의 촬영만으로 AI가 자동으로 최적의 순간을 뽑아주는 기능인데, 이번 갤럭시 S21의 싱글 테이크는 5배 더 많은 AI processing을 통해 더욱 다양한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슈퍼 스테디는 프레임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어 부드러운 화질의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슈퍼 스테디 60프레임은 초당 60프레임을 캡처하는 AI 안정화 기술로 역동적인 액션도 흔들림 없이 담아냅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는 외부 소음을 제거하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었고 대화 감지 기능이 추가되어 자동으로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켜주고 미디어의 음량을 낮춰줍니다. Dynamic two-way 스피커로 더 풍성한 AKG 사운드를 들을 수 있고 360 오디오 기능과 윈드실드 기술이 추가되어 통화 품질도 더 좋아졌습니다. 갤럭시 스마트 태그는 자동차 키나 반려동물 등에 부착하면 블루투스 기술을 활용해 위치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의 하네스에 스마트 태그를 달아두면 산책 중에 줄을 놓쳐 반려견과 멀어지더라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마트싱스 앱에 스마트 태그 기기를 등록하고 사용하세요. 갤럭시S21 울트라에만 S펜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갤럭시 노트처럼 S펜이 기기에 삽입되는 구조가 아니고 별도로 구입해서 휴대해야 하고 블루투스 기능이 없어서 에어 액션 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블루투스 기능이 추가되고 사이즈가 커져서 출시될 S펜 프로는 기존 갤럭시 노트와 똑같이 S펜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1년 1월에 출시된 갤럭시S21 시리즈는 전작 대비 기능 면에서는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어 보이지만 테크니컬한 면에서는 많이 보완되고 강화된 것 같습니다. 갤럭시S21 3가지 모델 간의 가격차가 25만원에서 50만원 정도 나면서 확실한 급나누기를 했으며 전작 대비해 다운그레이드된 부분도 있습니다. 갤럭시S21 울트라는 고성능 카메라와 신기술이 집약된 큼직한 스마트폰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고 여성분들은 메인 컬러인 팬텀 바이올렛에 가볍고 아담한 사이즈에 가격도 전작 대비 25만원이 내린 갤럭시 S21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의 영상들이 스마트폰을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